일단 내일 저녁에는, 내일 저녁 열 시 반에 미확인 애니참하고요. 명예의 굴레, 명예의 굴레, 번개참, 엘드리치 깍짝, 번개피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뭐 샤코 유는 그냥 이거 나눔할게요. 뭐 티아라 레어, 투스킬에 백 개 이십이고요. 그리고 오늘 득템한 거, 어, 엘드리치 쓰리 스킬에 피해 기술 이십 퍼센트, 그리고 독다이, 독다이 오 이거 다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열 시 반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디아 게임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내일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낮에, 어, 낚시를 할 건지 홀덤을 할 건지 일단 확실치는 않아요. 내일 아침에 커뮤니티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굿밤 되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에프알더블유 삼십삼 디에스 밑줄 키트님 환영합니다 하트.
네, 도쿄베리님 감사합니다. 피니님 감사합니다. <laughs> 좋습니다.